2차 세계 대전의 막바지, 전쟁 정보실에서 근무하는 KT. 그녀는 평소 분명한 자기 주장과 부당한 것은 결코 참지 않는 성격의 소유자로 군인을 무시하는 사람에게 바로 따지며 군인들의 권리를 찾아줍니다. 그러한 KT 눈에 들어오는 눈부신 제복의 신사 허블 가드너. 그녀의 눈동자는 한순간 아련해지고 함께했던 추억을 잠시 떠올려 봅니다. 대학 시절 KT는 열혈 운동권 학생으로 학업과 노동의 치열한 삶을 살아가는 반면, ROTC를 준비 중인 허블은 외모, 운동, 학업, 어느 것 하나 빠짐이 없이 삶을 즐기는 그야말로 인싸 중에 인싸. 어느 날 평화 집회에서 KT는 독일과 이탈리아를 대항해 스페인을 돕는 소련 연방공화국을 지지하는데 이는 많은 학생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지만 사실 그녀가 원하는 것은 이념이 아닌 평화로운 세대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이상주의자라 할지라도 그녀는 진심이었습니다. I refuse to support the government of the United States 이러한 k t 기의 다른 학생들과는 삶의 지향점이 달랐고 사는 게 장난같이 보이는 아이들에겐주저 없이 독설도 날리지만 허블만큼은 뭔가 좀 달랐습니다. s We you, yes, you r e 그는 자신의 생각을 말하면서도 상대를 존중할 줄 알았고 거기다 약간의 유머도 그런데 그날 이후 케이티의 눈엔 자꾸 허블이 들어옵니다 그러다 그녀의 자존심이 산산조각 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가장 자신 있었던 글쓰기 리포트 교수님마저 감탄하게 만든 글이라면 분명 자신일 거라 확신했지만 당사자는 허블이었고 이에 당황한 케이트는 자신이 쓴 글을 폐기 처분하며 자괴감에 빠집니다. 하지만 예상 못한 곳에서 허블과의 또 다른 만남이 이루어지고 솔직한 성격의 두 사람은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You so 생각보다 훨씬 말이 잘 통하는 허블입니다. 유쾌한 분위기 속 그를 향한 경계심이 느슨해지려는 찰나. 조용히 카운터 펀치를 맞는 KT. 그녀의 인생에서 이런 남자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캠퍼스에서의 마지막 기억으로 남았던 댄스를 끝으로, 잠시 잊고 있던 허블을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만취 상태가 되어 있던 허블. 케이티는 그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옵니다. 그러나 그는 잠이 너무 고팠고, 케이티는 주저함 없이 의식의 흐름대로, 허블은 수면 중에도 본능의 흐름대로, 둘은 하나가 되는 듯 했지만 그대로 잠이 드는 허블. 다음날 제정신이 된 허블은 어제 일을 기억하는지 못하는지 서둘러 자리를 뜨려고 하자 케이티가 먼저 손을 내밉니다. All over the place 허블은 See you, Katie. 기억을 못하네요. 다시 일상. 그녀는 전투형 모드로 장착하고 솔비아, 프리데이 프리데이 나이 나이. 나이. 민주당을 위해 거침없이 진격합니다. 듀이, 넌 아웃. 그렇게 날선 하루하루의 삶이 저물어갈 무렵, 허브에게서 걸려온 전화. 케이티의 얼굴엔 다시 생기가 돌고 그를 위한 만찬을 온 마음을 다해 준비합니다. 졸업 후 허블과의 대면은 처음이지만 사실 그녀는 조용히 그를 응원해 왔습니다. 그의 열렬한 팬이었죠. 예상치 못한 그녀의 관심과 자신의글에 대한 공감과 이해 그리고 진심 어린 조언으로 허블은 큰 감명을 받게 되고 둘은 마침내 하나가 되면서 본격적인 교제를 시작합니다. 시베리아 찬바람 같던 케이티의 삶에 따뜻한 훈풍이 분 것이죠. 그리고 허블은 케이티의 응원으로 좋아하던 글도 다시 쓰게 됩니다. 이렇듯 그들 사이엔 문제될 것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시 만난 허블의 친구들. 세월은 흘렀지만 케이티는 여전히 그들과 잘 어울리지 못합니다. 정치 이야기만 나오면 예민해지는 그녀를 허블이 달래줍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둘은 사랑했고 케이티를 통해 글 쓰는 것에 점점 자신감을 갖게 되는 허블. 그런데 루즈벨트 대통령이 서거를 하고 모이게 된 모임에서 영부인을 상대로 가벼운 농담을 하자 그만 폭발해 버리는 케이티 멈추지 않는 그녀의 분노에 허블도 참지 못하고 왜 나를 데려왔지 And it just didn't happen to you. Everything in the world that happens does not happen to you personally. 갈등은 점점 깊어져 갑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려 하지만 정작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선 변하지 않는 그녀. You're so ready to fight. You don't have time to understand anything. That's fine. It's all fine for you. So do it. Stay with it. I admire it. 하지만 KT 입장에선 허블도 마찬가지죠. No demands. Just fun laughs. Go ahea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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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하바가 굿타임은 비그먼 플레이스. 그렇게 그들은 이별하게 됩니다. 하지만 헤어짐을 통해 더욱 선명해진 허블의 빈자리. 케이티는 그의 부재를 감당하기 힘들었고 그를 붙잡기 위해 다시 한번 변화해 볼 것을 다짐하지만 그건 허블이 원하는 게 아닙니다. No, don't change. You're your own girl. You have your own style. 서로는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 너무도 달랐죠. No hard, be back, okay 하지만 그는 압니다. KT는 정말 순수한 마음이었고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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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심으로 자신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k a t 시 e y 했고 but look what I've got. 른 삶으로 비상합니다. 직 k 을 t 만두고 삶의 터전을 바꾸며 허블의 성공을 위해 매진합니다. 과거의 k t 로는 상상할 수 없었던 삶의 방식. 마침내 허블의 소설은 영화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엄마가 될 준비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시기에 불어닥친 미국의 메카시즘, 불어닥친 미국의 메카시즘. 공산주의 색출이란 미명하에 영화 제작자들도 정부 감시망 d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그저 좋은 영화를 만들고 싶었을 뿐이지만, 여기에도 도청이 되고 있었습니다. George, what the hell is going on? Being 이 사건은 그동안 순탄했던 허블과 KT의 삶에 조금씩 균열을 일으키는데, 자칫 블랙리스트에 올라갈 것을 염려한 허블은 자중하며 다른 방법을 모색하려 했지만, KT는 폭압적인 행태를 결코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 항의하기로 한 것입니다. <목소리도> 오래전 자신의 방식을 양보했던 KT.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그 모습이 참 좋았던 허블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하루아침에 역적이 되고, <목소리도> <목소리도> 케이 t 를 위해 싸웠지만 여전히 허블에게 케이티는 이상주의자입니다. 그는 마녀사냥으로부터 가족과 친구를 지키고 싶었지만 케 자가 믿어왔던 가장 근원적인 부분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Oh 결국 영화사 내부엔 대대적인 인사 정리가 이루어지고 and, uh, 허블은 가까스로 남아 영화 대본 수정에 참여합니다. 하지만 검열을의식하며 만든 영화에선그 어떠한 힘도 느낄 수가 없었고 이것은 결국 KT가 우려했던 최악의 상황이 되고 맙니다. I c a k t 가 지켜주고 싶었던 허블의 글들 수년 동안 헌신했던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된것 같은데 정작 본인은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허무함이 밀려드는 케이티 그렇지만 지금 이 순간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선택해왔던 삶의 방식엔 전혀 후회가 없습니다. 하지만 좋았다. 맞지? y e a it was love 그 좋았던 기억들이 퇴색되기 전에 둘은 헤어짐을 택합니다. i've got the uh i've got the crypt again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원자폭탄 금지 시위를 위해 나온 KT는 우연히 허블과 만납니다. 아름다운 에인과 함께 지금은 시트콤 작가가 된 허블, KT 역시 좋은 남편을 만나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Never give up, do you? Your girl is lovely, Hubble. Why don't you bring her for a drink when you come? I can't. come. 진심으로 사랑했던 시간들. 그리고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현실들, 그렇기에 이들 앞에 주어진 앞으로의 삶은 더 소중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가끔씩 서로를 그리워하면서 지금까지 영화 추억이었습니다.